안녕. 김은정이라고 해. 별 뜻은 없고 25이야. 그러네. 유기동물 많이 키우면서 살고 싶어. 동물 좋아해. 고양이 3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다 길냥이였어. 첫째 아들은 이삭이, 둘째 딸은 한나, 셋째 딸은 니나. 우리 고양이들은 미모가 상당하고 다 개냥이고 완전 엄마 바라기야. 집 사다 보니까 고양이들 먼저 챙기는 게 오늘도 예쁘다? 잠버릇 원래 없었거든? 코를 곤다든지 갑자기 그렇대. 나 원래 안 그랬는데. 사실 산다는 거 아닐까? 아니 모르는 노랜데. 좋은 노래야?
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.
최최차차라고 알아? 최애는 최애고 차은우는 차은우다. 이상형까지는 칼! 불 필 수 있는 거? 뭐 라이터? 남자. 헬스를 한 지 1년 정도 됐어. 보통 여자는 힙업 운동 많이 하고 허벅지 운동도 많이 하고 근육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엉덩이를 가장 많이 이완시키는, 그래서 아무튼 뭐 이렇게 쭉 빼는 지금 같은데 꿈을 좀 늦게 가진 것 같아. 한 20살 때? 나 뭐 손으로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? 빵, 케이크, 나는 순간이동. 해외여행 가고 싶어 사실. 뭐 가깝기로는 일본, 멀리로는 유럽. 나 운동 갈 거야. 하루라도 안 가면 불안한 운이었습니다. 다시 띄워줄래? 다시 갈게. 미안해. 운치가 있네. 동해 앞바다. 내 고양이들이지. 집에 있을 때 몸치가 나은 것 같아. 당연히 애인을 중요하게 생각한다. 여장 남자가 낫다. 절친. 옳다. 볼륨 조절이 안 된다가 낫겠다. 방문 상담이 편하지 않을까? 여름, 가을, 여름, 청각, 바삭하게. 아니요. 행복하냐고. 비밀로 한다. 우산 안 사고 그냥 갈 길 간다. 갑질하는 꼰대가 싫지. 콜라 없는 햄버거. 모기가 싫지. 지하철이 좋다. 나 안드로이드. 예능. 바다. 잡곡밥. 알쓰라서 사이다. 미래가 중요하지. 컵. 군고구마. 고기. 고기파. 치즈. 오, 그때는 김치랑 단 한 명과 10시간. 색다르웠어. 재밌었어. 이런 롤플레이 독백은 처음이었거든. 그때는 나도 집 데이트 찍어보고 싶어. 좀 더 편하게. 이런 컨텐츠도 있구나. 즐겨줬으면 좋겠고. 그래, 너무 악플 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.